합장하시고 한 구절씩 따라서 합송합니다. 만물은 서로 만날 때
만물은 서로 만날 때 향기를 얻고
향기를 얻고 온화한 바람 속에
온화한 바람 속에
봄볕도 따사롭네.
봄볕도 따사롭네.
인생의 괴로움과 즐거움은
인생의 괴로움과 즐거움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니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니
활달한 눈으로 세상을 보면
활달한 눈으로 세상을 보면
만사가 모두 편안하리라.
만사가 모두 편안하리라.
네, 합장 내리시고요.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합송했던 이 게송은 통도사 경봉 큰스님의 오도송입니다. 물물봉시 각득향하고 세상의 만물들이 서로 만날 때 그 각각의 향기들이 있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계절마다 느끼는 향기가 있고, 그래서 봄에 또 여름에 가을, 겨울에 느끼는 향기들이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그 사람의 향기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도 그 사람이 지니고 있는 그 사람의 인격 속에 담겨 있는 향내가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이 불자로서 서로 만남의 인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불연의 그러한 인연 속에서 또 담고 있는 그런 또 향기가 있게 됩니다. 이 지금 게송에서는 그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아주 그 의미심장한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 게송입니다. 사계절이 변화 속에 지금 우리가 이제 겨울인데, 그죠? 또 우리가 이제 흔히 겨울은 추워야 되고, 또 봄은 봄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이 계절의 변화 속에 우리는 또 살아갑니다. 또 그 계절의 변화에 맞춰서 우리는, 그죠? 옷도 입고, 또 여러분들의 집안도 꾸미고, 또 우리 사찰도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것들을 또한 변화하는 모습 속에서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 추운 겨울을 지나고 나면은 봄이라는 계절이 이제 다가옵니다. 이제 동지가 끝났으니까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또 입춘이 오게 되고, 그죠? 입춘이 오면 이제 또 봄이 시작되는 그런 절기가 됩니다. 이 봄이 오는 것은 결국 추운 겨울에 시련과 고뇌를 이겨냈기 때문에 봄의 따사로움을 우리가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힘든 일도 있다 보면 또 좋은 호시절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 그냥 늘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죠. 때로는 힘들고 괴로운 일도 있다가도 때로는 즐겁고 행복한 일도 있게 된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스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르침이 인생의 괴로움과 즐거움이라는 것은 전부 내 마음에서 만들어낸 것이다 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좀 잘 새겼으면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불교의 가르침은 모든 것이 마음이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의 아주 중요한 핵심입니다. 다른 종교는 절대자 신이 모든 것을 창조하고 만드는데 불교는 뭐요? 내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그래서 인생의 괴로움과 즐거움, 고락은 전부 내 마음이 만드는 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활안내조 만사강이라는 마지막 끝구가 있는데, 활달한 눈으로 세상을 보면, 활달한 눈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넓게 또한 크게 세상을 바라보면 모두가 다 편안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세상을 그냥 자기의 안목에서만 보려고 하고, 그죠? 우리의 생각의 틀 속에서만 생각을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 아집과 자기의 소견 속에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도 갈등과 시비가 일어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교를 공부한다는 것은 좀 더 내 안목을 넓게 가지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제 보면 옛날 같은 경우에는 교통이 이렇게 불편했던 그런 시절에는 첩첩산중에 시골에 있을 때는 뭐요? 그 시골의 마을이 세상의 전부인 줄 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요즘같이 교통이 편리해지고 정보통신이 발달되고, 지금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창원에서도 미국을 볼 수 있고, 그죠?
이 우주까지도 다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가 보는 이 안목은 너무나 좁디 좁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불자들도 좀 세상을 넓고 크게 본다면 모든 것이 다 뭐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안목으로 보면 이 세상은 차별이 없는 세계예요. 그러나 중생의 입장에서 보면 전부 차별이 있죠. 그죠? 그래서 육도의 세계가 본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낸 세계다. 이런 말씀도 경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지옥이든 천상세계든 인간세계든 그 세계가 또한 전부 내가 만들어낸 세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이제 마지막 얼마 남지 않는 2019년도 여러분들이 이제 잘 마무리를 하고 계실 텐데, 다가오는 2020년은 우리 동림선원 불자님들이 거듭거듭 좀 참다운 불자로서 거듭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항상 어디를 가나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머무르든지 내 자신이 불자라는 인식을 항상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자복을 입었을 때는 행동이나 생각이나 모든 것들이 달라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옷을 이렇게 함부로 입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내가 그 옷을 입었을 때는 그 옷에 책임을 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 스님들도 그냥 평상시는 평상복을 입지만은 이렇게 법당에 들어와서 기도를 하거나 또 부처님께 예배를 드릴 때는 이런 가사를 걸치고 할 때는 이제 뭔가 몸가짐이나 생각이 틀려져요. 이 옷을 걸치는 순간 틀려진다 이 말이에요. 우리 불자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절에 가니까 입는 옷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이 옷을 입었을 때는 내가 어떠한 불자로서 내가 정말 불자다운 길을 잘 가고 있는지를 항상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살펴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불자는 어떤 사람을 불자라 하느냐, 절에 가는 사람을 불자라 하지 않습니다. 절에 간다고 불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불자라고 했을 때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배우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일을 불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모든 생활에 또 생각의 중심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늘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들이 살아가는 일상의 삶 속에서 항상 내가 하는 행동, 또 내가 하는 생각, 이런 것들을 스스로 잘 살피는 불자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옛 스님의 말씀에도 안 좋은 일이 생겨날 것을 걱정하기보다는 우리 마음에서 안 좋은 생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늘 앞으로 또 2020년 새해에는 어떠한 일들이 나에게 일어날 것인가, 이런 이제 기대감, 우려 반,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우리가 또 새해를 맞이하게 될 텐데요. 좋은 일이야, 그죠? 좋은 일은 내가 좋은 생각을 함으로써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자꾸 안 좋은 생각을 하고, 그죠? 안 좋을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미리 추측을 하다 보면 내 모든 주변의 일들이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한 것처럼 안 좋은 생각을 스스로 일으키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내년에는 나에게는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부처님 가피 속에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항상 부처님이 나를, 우리 가정을 항상 보호하고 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겁니다. 또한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 것을 걱정하기보다는 마음에서 훌륭한 생각이 끊이지 않고 솟아나도록 해야 된다. 그러니까 좋은 생각을 늘 일으키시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들은 보면 좋은 생각보다는 나쁜 생각을 더 많이 일으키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왕이면 생각을 한 생각 일으키더라도 좋은 생각들을 일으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법구경 유년품이라는 품에 부처님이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합장하시고 부처님 말씀 함께 합송합니다. 사람이 좋은 이익을 얻고자 하면
사람이 좋은 이익을 얻고자 하면
바로 와서 부처님께
바로 와서 부처님께 귀의하나니
귀의하나니 밤낮으로 항상 부처님과
밤낮으로 항상 부처님과
가르침과 수행자를 생각하느니라.
가르침과 수행자를 생각하느니라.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는 뜻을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가질 줄 알아야 불제자가 되는 것이니
가질 줄 알아야 불제자가 되는 것이니
항상 밤낮으로
항상 밤낮으로
부처님과 가르침과
부처님과 가르침과
수행자를 생각해야 하느니라.
수행자를 생각해야 하느니라.
네, 합장 내리시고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떠한 좋은 일을 이루고자 한다면 항상 부처님께 귀의해라. 그죠? 오늘 여러분들이 초하루에 이렇게 절에 오신 것은 불보살님께 귀의하는 마음을 이미 갖추고 있기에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떠한 좋은 일들을 기대한다면 부처님께 늘 귀의해야 된다. 또한 밤낮으로, 그죠? 항상 일상생활 가운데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수행자를 늘 생각합니다. 우리는 항상 이제 그래서 가장 우리 불자에게 중요한 것이 뭐냐? 삼보에 대한 믿음, 삼보에 대한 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라고 물으면 삼보를 믿고 의지합니다. 그죠? 그냥 부처님만이 아니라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수행하는 이들을 항상 생각해야 된다. 또 하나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죠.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라는 뜻을 가져야 돼요. 내가 부처가 되고자 한다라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교의 목적이 성불입니다. 성불. 우리 이제 며칠 있으면 부처님 성도하신 날, 그죠? 초파일은 아는데 부처님 성도하신 날은 우리 불제자들이 잘 몰라요. 그걸 알고 있으면 그나마 이제 불자라고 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죠? 우리가 성도제일은 납월 8일, 음력으로 12월 8일, 그날 새벽에 부처님께서 진리를 깨달으셔서, 어떻게 보면 불교라는 종교는 부처님이 성도하신 날부터 불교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불교의 어떤 기원을 이제 할 때 불기 이러잖아요, 그죠? 보통 이제 서기는 예수의 탄생을 기준으로 해서 서기 2000, 내년이 20년이 되고, 그죠? 그러면 불기는 부처님이 깨달음을 최종적으로 완성한 날, 이제 그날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열반인데, 그래서 불기는 열반을 기준으로 한다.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배우셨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년이 불기 2564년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깨달음이라는 것이 이제 처음 만들어진 것은 바로 부처님께서 보리수 아래에서 6년의 고행 끝에 깨달음을 이루셔서 우리들에게 뭐요? 너희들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그 길을 보여주신 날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동림선원도 12월 7일 저녁 9시부터 그 다음날 8일, 납월 8일 새벽까지 해서 철야정진을 작년에 하신 분들 손 들어봐요.
올해도 나오실 거죠?
네.
작년에. 근데 여러분들은 근기가 약해서, 왜냐하면 아이고 한 번 나와서 힘들면 아이고 또 안 하려 그래, 그죠? 이제 오늘부터 해서 보통 해인사나 또 좀 이렇게 아주 용맹정진하는 그런 수행도량 같은 데서는 7일 낮밤을 자지 않고 철야 용맹정진을 해요. 우리는 하루 그냥 철야하잖아요, 그죠? 근데 일주일간을 자지 않고 정말 이제 철야 용맹정진을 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의 그 깨달음을 우리가 그 깨달음의 그 과정이 그 인구의 시간들이 얼마만큼 힘든 것인가를 우리 스스로 느끼게 되는데, 그래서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라는 뜻을 가질 줄 알아야 불제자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불자가 된다, 불자라는 것은 경우는 뭐예요? 내가 궁극에는 뭐예요? 성불의 길에 나아가는 그러한 부처님의 제자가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 불교 불자의 기본 생활은 이와 같이 항상 부처님을 생각하고 좋은 일이 있거나 나쁜 일이 있거나 항상 우리는 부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염불이라 하는 겁니다. 부처님을 항상 생각하는 그 마음을 염불하는 마음이라 그래요. 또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생각해. 내가 뭔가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뭔가 판단이 잘 서지 않아. 이렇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어떤 스스로 혼란이 올 때 그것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것은 부처님의 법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늘 생각하고 또 우리는 늘 일상생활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수행하는 이 마음을 갖는 것이 우리가 참 불자로서의 어떤 자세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림선원에서 행해지는 여러 가지 기도나 교육이나 모든 것은 불자로서 갖춰야 될 기본적인 소양들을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갖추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성에 젖으면 안 됩니다. 타성에 젖지 않기 위해서는 뭐예요? 늘 스스로가 깨어 있어야 돼요. 늘 스스로가 깨어 있어야 되고 늘 스스로를 자기가 살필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이 이렇게 지적하는 걸 싫어하잖아요. 그죠? 지적하는 걸 싫어합니다. 그것을 받아들일 만한 그릇이 안 돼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지적이나 또 그것을 이제 우리가 불교에서는 용어를 경책이라고 그래요. 경책. 꾸짖는, 꾸짖음을 주는 말을 이제 우리가 불교에서는 경책이라는데 그 경책을 받아들일 만한 마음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누가 뭐라 하면 그냥 기분이 나쁘고, 그죠? 자존심이 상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불교를 여러분들이 바로 행하기 위해서는 항상 자기 자신의 행동, 생각 이런 것들을 늘 살피고 그러면서 스스로가 늘 깨어있는 그런 불자로서 또 다가오는 2020년도는 우리가 서로 다시 태어나야 되지 않나 이런.